<laughs> 요렇게 가을에, 가을에도 충분히 입죠. 충분히 입고 바바리나 뭐 이런 코트나 이런 그런 자켓이나 가디건이나 이너로 받쳐 입기가 딱 좋은 그 두께와 그 피팅감이라 가지고 아마 어 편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머플러까지 세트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어, 이거는 정말 완전 기본이야. 기본이고 니트, 이거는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해서 컬러, 컬러 너무 예쁘게 잘 나와요. 컬러 제가 입은 게 아이고요. 그레이, 차콜, 블랙, 브라운까지. 브라운도 세상 고급스러워. <laughs> 이렇게 해서 보여드립니다. 칼라는 음, 니트 그냥 기본이에요.
니트 구매창 올릴게요.
이게 한 칠 부? 칠 부 정도 와가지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일단 팔이 타이트하지가 않아요. 팔이 타이트하지 않고 어, 브라운, 브라운 이따가 한번 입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 요거, 요거, 어, 목걸이도 같이 해서 보여드리고, 얘는 요렇게 해서 얘가 그 세트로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어, 세트로 요렇게 같이 입어주시면은 세상 고급스러워. 어떡하면 좋아. <laughs> 바지도 이따 한번 다시 올려드릴게요. 어떡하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세트로 입어주시면 되고, 제가 지금 아이보리 입었고, 어, 머플러는 따로, 머플러도 금, 금방 올려드릴게요. 정말 이거는 원단이 삼만 원대 말이 안 될 정도로 너무 부들부들하고, 안에다가 저 속에다가 속옷만 입었거든요. 비침 전혀 없어요. 그래서 안에다가 속옷만 입으시면 되시고, 이렇게 해서, 어, 원단 너무 타이, 타이하지 않고 이렇게 사이즈 굉장히 자연스럽게 넉넉하고, 대신에 팔이 칠 부라 가지고 나중에 코트 이너 아니면은 바바리 이너, 자켓 이너 너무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음, 니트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니트도 워낙 기본인데 밑에 시보리 잡혀요. 밑에 시보리 잡히고 요렇게 자연스럽게, 어, 몸에 맞게 잡히고 타이트하지 않아요. 그래서 육십육 언니들이 입으셔도 충분히 예쁘시고 육십육 반까지 추천드리고, 제가 입은 게 아이, 아이 맞죠? 아이 컬러, 아이 컬러 밑에 시보리 요렇게 잡히니까 요 그 뭐지? 그 차르르랑 바지랑 입었을 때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든요. 해서 요렇게까지 보여드리고, 여기다가 조끼 또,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더워 보이니까 그거는 좀 더 겨울에 입자 언니. <laughs> 요렇게 해서 요거까지, 요거 한 오 초 보여드리고 스카프 같이 보여드릴게요.
연그레이,
연그레이, 차코, 아 그레이, 블랙, 그리고
그레이, 그레이.
브라운 요렇게 네 칼라, 네 칼라 나오고 요거 허리 잘록 아직 안 했어요. 오, 막 오래 기다리고 계시네. 제가 요거는 꼭 이번 주에는 꼭 해드릴게요. 이렇게 입어주시면 됩니다. 오 초 하고 니트로 넘어가 볼게요. 니트 세트 아니고 따로따로예요. 세트 아니고 따로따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블랙에 차르르 팬츠 베이지 이렇게 같이 입으시고 요거 어, 목걸이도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그냥 지금은 이렇게 입으셨다가 조금 날씨 쌀쌀해졌다 하실 때 이렇게 둘러주시면은 이렇게 세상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레이도 입으니까 너무 예쁘죠? 이게 색깔이 정말 빠지는 게 없어. 여기다가 어, 브랜드 바지, 브랜드 팬츠에다가 이렇게 같이 입으셔도 너무 고급스럽고 여기다가 스카프 해도 스카프 별도예요. 별도고 요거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음, 제작 스커트까지 보여드릴게요. 찐그레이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찐그레이는 블랙 바지랑 같이 입으세요. 아니면은 요거 우리 이렇게 해서 블랙, 우리 아까 보여드렸던 요 바지랑 같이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laughs> 어, 맞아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마네킹 치마, 마네킹 치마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네, 이제 니트 넘어가고 요거 스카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세트로 구매하시라고 올려드리고 이제 넘어가 볼게요.
치마 넘어갈까요?
아까 입었던 게 아이보리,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게 영그레이. 너무 고급스럽죠? 이렇게 두께감 얇아요. 얇아서 이제 초가을에 아니면 이제 명절 때쯤에는 그때는 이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얇은 이제 가을 니트인데 이제 칠부라, 칠부라 실내에서거나 이제 생활하시거나 회사 출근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곧 입으실 거고, 일단은 이렇게 해서 요 스커트 입으실 거면은 영그레이 추천드려요. 영그레이랑 이렇게 같이 입으시면은 색깔이 너무 고급스럽게 잘 떨어져. 해서 이렇게까지 보여드리고.